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쯤 조금 이제 시작하신 분은 모르겠는데 좀 오래 해오셨던 분은 지루할 때도 됐죠. 항상 이런 생각을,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제 나이가 좀 50대, 60대 넘으신 분들이 저희 이제 시스템에 문의할 때, 아, 교수님 저기서 제가 나이가 이제 60이 넘고 50대 후반이고 예전 같지 않아서 잘 안 될 텐데 잘 될까요? 라고 당연히 누구나 흔하게 물어볼 수 있는 질문입니다. 저는 항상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똑같다고요. 지금 대부분의 수험생이 다 그 선생님들 연령대예요. 그리고 전 늘 얘기하기를 자 떠나서 나만 봅니다. 저는 항상 지금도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 힘들 때마다 또는 교만해질 때마다 딱 한 가지 생각만 합니다. 세상에 가장 대하기 힘든 사람이 누구일까요? 접니다. 바로 자신이에요. 남들은 그래도 타인을 대할 때 어떤 일관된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저는 자기 스스로를 대할 때 누구나 인간은 똑같잖아요. 왔다 갔다 합니다. 스스로 감정이. 그럴 때 저 어떻게 하냐면, 특히 저도 일을 하지만 누구도 나보다 잘난 사람 없고 누구도 나보다 못한 사람이 없다고 늘 가정을 합니다. 즉 나하고의 싸움입니다. 자꾸 외부로 눈을 돌리지 말고 합격 이후에 대해서, 수험생이 합격 이후에 대해서 왜 그렇게 생각이 많죠? 저는 그걸 이해할 수가 없어요. 내가 이 시험에 선택을 했고 이미 집중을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수험 합격 이후에 얘기를 하냐고요. 제가 세무사 지금부터 한 거의 20년 가까이 했는데요. 그 합격할 때도 똑같이 개업 이후에 얘기를 다 하고 다니고 지금도 못 붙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 지금 20년 동안 애들 다 키우고 잘하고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자기 하겠다, 자기 먹거리가 다 있고요. 수험생이 왜 합격 이후에 시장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죠? <laughs> 내가 왜 시장을 논의하고 있냐고요. 수험생이. 붙고 나서 얘기해도 늦지 않아요. 붙고 나서 책임 있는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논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수험생이 자꾸 시험 후에 얘기를 하는 사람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 그걸 자기만 알면 되지 왜 자꾸 주변에 얘기하고 호도하냐고요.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것이 진실이든 아니든 수험생이 수험생활에만 집중하면 됐지, 야 이번에 어디를 공부해야 되고 뭐만 집중을 해야 될까, 이게 당연한 질문인데 왜 수험생 이후에 대해서 남한테 그걸 자꾸 공론화 시키냐고요. 저는 절대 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용납하기도 힘들고, 자 그래서 힘들 때마다 오로지 나는 나만 이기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오늘 처음으로 제가 사설이 좀 길어졌습니다. 자, 문제 갈게요. 문제 14번.
자, 이번에 이런 거 굉장히 좋은 문제죠. 자, 보세요. 여기저기 조문 흩어진 건데 어디만 딱 집어온 거냐면 이렇게 당사자 간의 다른 약정이 없으면 이란 문구를 우리 많이 보셨잖아요. 그런데 있으면 어떡할 건데? 있어도 허용하는 거. 당사자 간의 다른 약정이 없으면 이렇게 한다. 그 문구를 다르게 해석하면 당사자 간의 다른 약정이 있으면 허용한다라는 겁니다. 그 조항 싹 모아본 거예요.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거. 굉장히 좋은 문제죠. 결국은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법조문, 우리가 열심히 보는 법조문의 일부분을 싹 바꾼 거에 지나지 않아요. 보실게요. 자, 또 전쟁이죠. 전쟁 기타 변란 상법에 있었죠. 원래는 당사자 간의 다른 약정이 없다면 면책인데 다른 약정으로 전쟁을 담보하겠다. 오케이, 됐죠. 이렇게 돼서 660조 있죠. 그 다음에 또 갈게요. 자, 최초 보험료 지급이 없어도 원래는 최초 보험료를 납부해야 책임이 개시되는데 보험회사가 돈 받는 사람이 안 받아도 책임지겠대. 오케이. 계약자한테 불리한 게 아니잖아요. 책임 개시. 오케이, 좋죠. 계약자 등 분리 변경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잖아요. 됐죠. 자, 사고 발생 전에 임의 해지 많이 하죠. 순이 엄마가 돈 없어서 해지한 거 그겁니다. 미경과 보험료의 반환을 청구하지 않기로 하는 거. 그렇죠. 서로 그냥 미경과 보험료 반환 청구하지 않게 하는 거 조문 볼까요? 디귿번 여기 임의 해지 시 상법 649조 3항 볼게요. 짜잔, 왔습니다. 649조네요. 자, 사고 발생 전에 순이 엄마가 돈이 없어 임의 해지했습니다. 그 경우에 1항 2항은 알고 있어요. 자, 언제든지 해지한다. 다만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에서는 그 타인 동의와 증권 소지가 키워드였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보험금을 지급했더라도 보험금에 감액되지 아니한다면 사고 발생 후에 또 계약 해지할 수 있죠. 사고가 보험금 여러 차례 났어도 돈 받고 그 뒤에 얼마든지 또 해지할 수 있다. 다만 전제 조건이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경우, 잔존보험가액이 아닌 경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다 우리 지금 여기죠. 자, 여기에서 해지할 때는 여기 있죠. 다른 약정이 없으면 미경과 본 반환 청구할 수 있대요. 바꾸면 다른 약정이 있으면 반환 청구할 수 없다. 그래서 요 지문 보실게요. 자, 다른 약정이 있으면, 자, 있으면 허용되는데 이미 미경과 보험료를 반환을 청구하지 않기로 하는 거 되잖아요. 우리 조문에서 봤죠. 자, 됐고. 다음 니을번 볼게요.
자, 타인을 위한 보험이죠. 계약자, 피보험자가 서로 다른 사람. 계약자가 1차 납부 의무자죠. 보험료 지급을 지체합니다. 돈 안 내요? 그러면 보험자가 계약자에게만 최고하고 벌써 틀리죠. 이 경우는 우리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이니까 그 타인 피보험자한테 계약자님께서 돈이 없으시답니다. 지급 지체하고 계세요. 어떻게 하실래요? 권리를 포기하실래요? 마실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 사람한테도 피보험자한테 최고하고 그의 지급이 없다면 그때 해지하는 거죠. 만이 아니죠. 여기가 틀린 거 됐죠. 이렇게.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 문제 18번. 자, 보험계약의 해지 그리고 특별위험의 소멸 두 가지 물어보고 있어요. 하나하나 가보실까요? 자, 이슈가 보험계약 해지에 관한 거 하나, 그 다음에 특별위험의 소멸에 관한 그 조문을 물어보고 있죠. 이럴 때는 해당 조문을 우리 기억하시죠. 해당 조문은 649조 임의 해지가 있고, 그 다음에 특별위험의 소멸 하나하나 보실게요. 자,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경우 증권 소지하지 않은 계약자는 그 타인 동의를 얻지 않은 경우에도, 이건 이상하죠, 느낌이. 자, 그래서 옳은 것을 고르는 거죠. 옳은 거. 옳은 것을 고르니까 당연히 틀린 거죠. 그래서 타인의 오는 보험계약은 증권을 소지하거나 또는 타인의 동의를 얻어야만 언제든지도 틀린 거죠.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지할 수 있다. 조문이 몇 조냐면 649조 가볼게요. 여기죠. 649조 여기 있죠. 사고 발생 전에 계약자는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는데요. 타인을 위한 보험의 경우에는 자기 혼자 있는 게 아니죠. 그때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지 못한 동의, 둘 중에 하나죠. 타인의 동의를 얻거나 증권을 소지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돼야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죠. 요거 지문에 대해서 나온 거고. 됐죠? 틀린 지문이고, 그 다음에 보험사고가 발생했어요. 그 다음에 보험금 지급했습니다. 그런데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는 계약자는 그 사고 발생 후에도 해지할 수 있다. 우리 봤었잖아요. 자, 이거에 대해서 여기도 또 나오는 것 같은데요. 지문에 여기 있죠. 649조 2항이죠. 보험사고 발생했어요. 보험금을 지급했어요. 근데 그 보험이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이라면 그 뒤후에도, 그 사고 발생 이후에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보험금액이 감액되지 아니하는 보험의 경우에만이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쭉 가셔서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지하는 경우에 계약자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다면 미경과 보험의 반환을 청구할 수 왜 없어요? 있죠. 없다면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틀립니다. 청구할 수 있죠. 됐고, 그 다음에 보험계약의 당사자가 특별한 위험을 얘기해서 보험료를 정했습니다. 좀 높게 정했겠죠. 그리고 보험기간 중에 그 특별한 위험이 소멸했어요. 보험료를 높게 책정했던 요인이 없어졌으니까 당연히 계약자는 그 외 보험료 감액 청구할 수 있죠. 있죠. 얘가 틀린 거죠. 그래서 여기가 틀린 거. 됐습니다. 자, 이번에 문제 19번 이런 식으로 뭐 갑을 어쩌고 놨어요. 우리는 그거 알고 있죠. 계약자, 피보험자, 보험자, 수익자 딱 네모칸에 위치시키는 거. 그리고 당사자 갑을 쓰면 됩니다. 봤더니 계약자가 갑이에요. 그리고 보험자가 을입니다. 둘이 손해보험 규격 체결하면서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을, 보험자 을의 계약 해지권에 관한 설명으로, 그러면 뭔가 계약자 갑이 뭔가 의무를 위반했다는 얘기네요. 내용을 보자는 거예요. 봤더니 아, 고지 의무 위반했습니다. 다음에 을은 계약 해지권이 있죠. 그럼 우리는 알고 있죠. 저때는 안일계삼, 안날로부터 1월 1일에 계약 체결로부터 3년 이내. 그럼 저희가 틀렸죠. 1년이 틀렸고. 그 다음에 을은 보험자는 계약자의 고의 또는 중과실 괜찮죠. 고의 또는 중과실이니까 중과실을 이유로 해지권 행사할 수 있죠. 얘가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을, 보험자의 계약 해지권은 계약자가 고지 의무로 위반했다는 사실을 계약 당시에 보험자가 알았거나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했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아 해지권 행사할 수 없다. 행사할 수 없죠. 알았다면 여부와 상관없는 게 아니죠. 만약에 알 수 있었다면, 알았거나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하였다면 해지권 행사할 수 없습니다. 자, 가시고. 자, 이번에는 그런데 갑이 고지하지 않은 사실, 즉 고지의무 위반했어요. 그런데 걔가 그 위반한 사실이 계약과 관련해서 중요하지 않은 사실이래요. 즉 그 사고와 관련해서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면 을은 고지 위반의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맞죠? 대신 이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누가 입증해야 돼요? 계약자가 입증해야죠. 내가 주장해서 이득을 얻는 게 누구예요? 갑이죠. 사고와 관련이 있다면 내가 보험금을 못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651조 고지의무 한 번 더 확인할까요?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자, 고지의무 651조 2하고 651조 2까지 한 번 더 보고 갑니다. 제가 문제는 찍어서 푸는 대신에 조문을 한 번 더 꼭 보고 갑니다. 자, 가실게요. 자, 계약 당시에 여기죠. 계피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중요한 사항을 불고지 부실고지죠. 불고지 부실고지 했다면, 자, 보험자는 안일계삼입니다. 안일계삼, 안날로부터 1월 1일에 계약 체결로부터 3년 이내에 해지권 행사할 수 있다. 그러나 단서조항 나오죠. 이제 보험자 과실 쪽에 붙습니다. 이 전단은 계약자 피보험자의 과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후단은 그 사실에 대해서 보험자의 과실, 어떤 과실 알았거나 그 알았거나 중알못, 알았거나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해지권을 행사할 수 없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까지 나온 김에 볼게요. 질문표죠. 서면 질문. 질문표를 줬습니다. 계약자한테, 피보험자한테. 사실대로 네가 이거 다 써라. 그러면 그 사항은 중요한 사항으로 본다, 간주한다, 의지한다는 아니고 추정한다. 여기다가 본다, 간주한다, 의지한다 쓰면 걔가 틀린 질문. 다 됐죠. 자, 이번에 문제 23번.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뭐냐면 보험계약 해지인데 상법 655조를 완전 인수분해 655조 때려잡기. 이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고 655조도 역시 무조건 나오고 매번 나오죠. 하나하나 보실까요? 이거에 관한 옳은 설명 문제 먼저 풀게요. 옳은 거 보세요. 자, 보험 사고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그런데 사고가 발생했는데 그 원인이 보험자가 계속 보험료 지급처 이후로 보험계약을 해지하였을 때에는 보험자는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죠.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법조문이 아리까리에 대해서 여러분 서브노트 보실 때 여기를 좀 봐주실래요? 이걸 좀 시간적 순서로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 제 서브노트 보면 이렇게 조문에 대해서 예전에 서브노트 뭐 항목별로 뭐 암기사항인데 다 필요 없어요. 결국은 조문 해석입니다. 655절 잘 볼게요. 시간의 순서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조문에선 저렇게 시간의 순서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순서, 이게 화살표가 시간의 순서입니다. 사건 발생의 순서예요. 먼저 이렇게 계약자가 이런 짓을 했어요. 계약자 피보험자가 보험료 지급 지체를 하거나 그 다음에 고지의무 위반 또는 위험 변경 증가 통지 의무 위반, 위험 유지 위반을 했어요. 위반을 먼저 했고 그 뒤에 사고가 보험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 위반을 이유로 보험자가 계약 해지를 했는데 그 사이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 어떻게 할 거냐 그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험회사는 사고가 발생을 했지만 이러한 이유, 얘가 먼저 나왔죠. 얘가 먼저 위반했기 때문에 얘를 해지하기 전에 사고가 발생했는데 무시하고 나는 이 이유로 계약 해지권 행사했으니까 보험금 지급할 수 없다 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고 발생의 시간적 순서를 조문에서 당연히 뭐 친절하게 그러진 않잖아요. 요걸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먼저 위반했고 해지하기 전에 사고가 발생했고 이 사고에 대해서 보험금 지급 여부를 보고 있어요. 보험금을 지급 안 하고 혹시라도 모르고 보험금 지급했더라도 그 지급보험까지 반환 청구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못 주겠다는 뜻입니다. 못 주겠다. 주었어도 돌려받겠다. 그런데 요 밑에 단서조항이죠. 다만 여기 ABC 해놓은 거예요. 지급지체 말고요. 보험료 지급지체 그거 말고 나머지죠. 고지 의무 위반, 위험 변경 증가 통지 의무 위반, 위험 유지 위반으로 계약을 해지했어요. 그런데 이 위반과 보험사고 발생 사이에 서로 상당 인과관계가 없다면 그때는 보험금을 지급하고 기지급 보험금도 반환 청구할 수 없겠지요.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좋지요. 이렇게 제가 고민 끝에 만들어낸 게, 아니 사람들이 무엇을 어려, 회원들이 수강생들이 무엇을 어려워하지 봤더니 이 시간의 개념을 이해를 말을 이걸 누가 말을 안 해주니까 계속 꼬이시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만들어 보니까 이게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이게 머릿속에 딱 시각적으로 넣어 놓으시면 하나도 어려운 게 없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문제로 가실게요. 이제 이걸 알고 나시면 문제가 쉬워져요. 자, 그래, 고지의무 위반했어요. 근데 그 사실이 보험사고 발생과 아무런 상관이 없대요. 증명됐어요. 누가 증명해요? 당사자, 주장하는 자, 계약자, 피보험자가 증명해 입증 책임을 갖고 있어요. 됐다면 당연히 보험자는 지급해야죠. 우리 표에서 받잖아요. 요 지금 책임이 있다 뭐예요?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여기죠. 입증했다. 인과관계 없다. 입증은 이쪽 계약자 피보험자가 해야죠. 됐습니다. 이 표로 확인하시면 자꾸 왔다 갔다 해봅니다. 그 다음에 지금 문제가 옳은 거, 지금 이건 맞네요. 옳은 거 됐고요. 그 다음에 2번이 옳은 거죠. 그 다음 3번은 자, 보험계약자의 중대한 과실로 고의 또는 중과실 사고 발생 위험 현저히 변경 증가 뭐예요? 위험 유지 의무 위반입니다. 그 위반 사유를 들어서 보험자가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험사고가 발생한 거예요. 그때는 언제나 책임이 있다가 아니죠. 책임 없죠. 받잖아요. 됐고, 그 다음에 계약자가 위험병 통지의무 위반입니다. 그래서 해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보험사고가 발생한 거예요. 대전제는. 청구할 수 있는데 이 언제나가 틀린 지문이죠. 여기 언제나, 왜? 언제나가 아니라 입증해야죠. 이렇게 인과관계가 이 위반과 사고 발생의 인과관계 없음을 얘가 입증해야지만이 돼. 입증하지 못하면 됐죠? 그래서는 반환 청구할 수 있으려면 걔가 입증하지 못해야 되죠. 입증하면은 반환 청구할 수 없죠. 요 내용이죠. 그래서 요 655조는 요걸로 정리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자, 문제 33번. 자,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입니다. 요것도 조문 하나 제가 추가로 이제 할 건데, 타인을 위한 보험 계약을 보죠. 옳은 거 보죠. 하나하나 볼까요? 자, 계약자는 위임을 받거나 또는 받지 아니하고 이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 있어요. 저기가 틀린 지문이죠. 여기가 틀렸고, 그 다음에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에서 그 타인은 피보험자죠. 수익의 의사표시 상관없어요. 당연히 손해보험에서 보험금 청구권자입니다. 의사표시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계약자가 불특정의 타인을 위한 보험을 그 타인의 위임 없이 체결할 때에는 계약자한테 보험자한테 고지해야죠. 여기가 틀린 지문. 그 다음에 타인을 위한 보험 계약에서 계약자가 일지급 의무자죠. 보험료 지급 지체했습니다. 그럼 그 타인이 자기 그 권리를 포기하지 않는 한 이렇게 하죠. 보험자가 물어보겠죠. 네 권리 포기할 거야 말 거야 물어봅니다. 보험금 청구권 받고 싶으면 포기하지 말고 자기가 보험료 내야죠. 그 다음에 선택권이 있습니다. 권리 포기하고 보험료 안 내면 됩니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 중요한 거, 요 지문이 지금 우리 상법 639조입니다. 나온 김에 639조 싹 싸잡아서 한번 보고 갈게요. 전체적으로 봅니다. 639조 타인을 위한 보험입니다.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 2항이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 2항을 제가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판서로. 요건 제가 서브노트로 만들진 않았습니다. 판서로 할게요. 자, 이거 볼게요. 계약자는 그 타인에게 위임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지 멋대로 특정 또는 불특정 타인을 위하여, 불특정은 아마 저희 집단 법인일 겁니다. 그래서 계약 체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손해보험에서 그 타인의 위임이 없다면 계약자는 보험자에게 고지해줘. 나 쟤한테 위임 받지 않고 하는 거야. 계약자한테 고지합니다. 그러면 계약자 보험자한테 고지, 보험자 가만히 있나요? 바로 확인하죠. 피보험자 인적사항이니까 전화 때릴 겁니다. 이렇게 한다는데 어떻게 가실래요? 당연히 그런 절차 거칩니다. 실무적으로는 만약에 그 고지가 없다면 타인이 그 계약이 체결돼서 몰랐다는 이유로 보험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실무적으로는 저런 일 안 벌어지죠. 왜? 그 전에 서로 계약자를 얘기하고 얘기 안 했는데 그럼 당신이 한 번 더 확인 받아오라든가 아니면 계약자부 아니면 보험자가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겠고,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자, 이 조항인데요. 이게 굉장히 은근히 어려워요. 자, 1항에 타인의 무련 보험에서 그 타인 피보험자죠. 당연히입니다. 그 계약의 이익을 받는다. 보험금 청구권자입니다. 당연히. 별도 의사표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당연입니다. 당연히. 그러나 손해보험에서 계약자가 타인에게 보험사고 발생으로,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여기서 판서로 읽고 넘어갑니다. 계약자가 있고 그 타인한테 사고 보험사고가 발생했는데 보험회사가 준 게 아니라 계약자가 준 거예요.
손해에 배상을 한 거예요. 뭔 얘기하는 거야? 참 일반적으로 우리 운송 지입차들 있죠. 운송법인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간 지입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차주들한테 회사에서 그분들을 위해서 타인을 위한 범위죠. 손해보험계약을 들어줘요. 사고에 대해서. 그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때 그 운송회사가 계약자가 그 지입차주들한테 손해배상 먼저 해준 거예요. 회사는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 돈을 줬으면 누군가한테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보험에서 보상하는 보험사고가 발생했으니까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줘야죠. 그걸 누구한테 주냐입니다. 그게 여기 있습니다. 원래는 누구한테 줘요? 그 타인, 피보험자한테 줘야죠. 당연히 얘가 청구하면 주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회사가 먼저 얘한테 배상을 한 거예요. 왜? 보험금 청구하고 접수하고 나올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상대적으로 약자인 지입차주들은 하루하루가 운행을 또 계속해야 되는데 언제 하냐고요. 그래서 일단 먼저 급하게 여기 그 계약자, 회사가 먼저 배상을, 그 손해배상을 해준 겁니다. 얘가 잘못 있어서 해준 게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엔 줬으니까 보험회사는 일단 돈이 현금의 여유가 있잖아요. 시간이 걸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래서 계약자 그 회사죠. 운송물류회사는 그 타인의 권리를 해야지 아니하는 범위 무슨 뜻이에요? 사고가 100원이 났으면 100원은 돈이 없어 80원만 줬어요. 그러면 80원만 줘놓고 사고 손해 100원 다 청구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그 얘기입니다. 80원 줬으면 80원만큼만 하라는 뜻입니다. 그 안에서 보험자에게 보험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제가 도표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도표로 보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기본이 뭐예요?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입니다. 여기 계약자, 피보험자, 여기선 피보험자를 타인으로 표현했죠. 법조문에서 보험자가 있습니다. 항상 이 삼각관계 그리라고 했습니다. 무조건 손해보험은 이 그림 그리고 시작해야 모든 게 쉬워져요. 자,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에서 계약자는 일반적으로 제가 여기 운송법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입차주분들이세요. 자, 보험사고가 났습니다. 그럼 당연히 피보험자니까 다이렉트로 보험금 청구권 당연히 있죠. 당연히 별도 의사표 없이. 근데 이렇게 사고가 나서 이분들은 하루하루 바로바로 생활하셔야 되는 분들인데 잘 아시다시피 실무적으로 청구하고 돈이 나올 때까지는 오래 걸립니다. 왜? 심지어 거기에 대해서 이 보험회사가 사고 조사에서 뭐 과실 여부 따지기 시작한다? 깝깝해지죠. 비일비재하죠. 특히 지금 뭐야, 운송 차잖아요. 이게 쉽게 쉽게 아시죠? 어떤 느낌인지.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래요. 빨리 일하시면 빨리 수리하시고 돈 들어가잖아요. 회사가 먼저 줍니다. 손해를 먼저 보상해 주는 거예요. 좋죠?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회사가 손해를 먼저 보상을 해주죠. 이렇게 보상해주고 나서 보험회사한테 청구할 수 있다. 법조문에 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청구해야 맞죠. 그런데 급한 대로 돈이 얘가 있으니 얘한테 주고 얘는 그 시간 없으니까 이제 완벽히 이해되시죠? 그러면 손해가 근데 100원이 났어. 100원이 났는데 얘가 손해보상을 80원밖에 안 했어. 그럼 얼마 청구해줘? 당연히 80원 청구해줘. 그럼 나머지 20원 어떻게 해요? 나머지 20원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청구해줘. 그래서 요 80원이 100원 청구하면 안 되죠? 100원을 청구하면 안 된다는 뜻이 여러분 법조문에서 그 타인의 권리를 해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100원인데 80원 줘놓고 100원 청구하면 안 되잖아요. 완벽히 얘기되시죠? 그 얘기입니다. 요 그림은 여러분이 그대로 놓고 한번 여러분이 그려보시면서 손해가 100원이 났어요. 이 100원에서 80원만 주고 회사도 돈이 100원이 다 있지는 않았던 거죠. 100원이 다 있으면 100원 다 줬겠죠. 회사도 운영 자금이 필요하고 80원만 준 겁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몇 개 더 붙이면 1억 원, 8천만 원, 2천만 원은 금방 이해가 빠를 거예요. 보통 저 차들이 보통 뭐 1억, 1억, 2억 이래요. 사고 나면 큰 사고 났다고 칠게요. 기본적으로 1, 20만 원이 아니죠. 몇백만 원도 아닙니다. 몇천만 원이 될 수 있어요. 심지어 거기에 만약에 차뿐만 아니라 그 저가 물건까지 문제가 됐다면 금액이 더 커지겠죠. 그래서 이분들 약자분들을 위해서 보험 내줬는데 먼저 주고 청구하고 그 다음에 일부만 줘서 나머지는 이제 이분이 청구해서 받으셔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 얘기입니다. 오케이. 완벽히 되셨죠? 639조 때려잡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됐죠. 그래서 다 됐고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드디어 사관, 손해보험, 통칙, 총론부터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